오늘은 두카티 멀티스트라다 배터리가 방전이 돼가지고 교체를 하려고 했습니다. 아까 새 배터리 온 거 전에 액 충전하고 알리 거 있는 걸로 일단 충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충전을 완료했고요. 너무 어두워서 사 밀리미터든가 오 밀리미터든가 오 밀리미터 시트를 탈거하고 나면 운전석 시트까지 탈거를 해주면 양쪽 볼트를 두 개 풀어서 이게 다른 멀티스트라다 오너분들 말로는 이 고정바 고정하는 고정바를 고정하는 이 볼트가 헛돈다고 잘 안 나온다고 하던데, 이거는 뭐 제 거는 잘 되는 것 같아요. 고정바를 이렇게 제끼고 나면, 아, 지금 오늘 되게 추운 날이라서 이거 고무를 제끼기가, 일단은 배터리를 교체하면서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단자가 어디 붙으면 안 돼요. 차체가, 차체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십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.
아이고야, 넣기가 이게 자리가 참 애매하네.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데. 이런 식으로 방금 튀겨서 혹시나 다른 단자에 닿을까봐 그게 제일 무서워요. 이번엔 플러스, 플러스가 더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가는데, 아, 야, 이거 이따가 체결하려면 큰일 났는데. 해체를 했고, 기존에 배터리에 어, 케이스가 껴져 있네. 똑같이 껴주고, 단자는 새 걸로 교체. 뒤 선들이 걸리는 게 있나 없나. 배터리는 항상 갈 때마다 이거 단자 맞추는 게 참. 아, 다시 잡았다. 아휴, 저 암노트 잡는 게 힘들어가지고 아주.
아휴, 그래도 아휴, 좁아서 힘들던 플러스 먼저 체결을 해서 그나마 체결이 잘 됐네. 플러스 체결했고, 그다음 마이너스. 마이너스는 그나마 좀 공간이 나오는 것 같은데, 너트 잡았어. 일곱 시 일 분 완료. 이 분. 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배터리 십이 점 육칠팔, 십육, 십이 점 육 볼트. 야, 배터리 십사. 오케이, 됐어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배터리 교체를 완료했고, 다시 시트에 볼트를 두 개만 채워주면 리어 시트는 그냥 꽂아주기만 하면 끝! 간단하게 육각 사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두 개 가지고 십 밀리미터 공구를 이용해서 멀티스트라다 간단하게 배터리, 배터리 교체. 이게 아마 십구 년도 출고 배터리일 거예요. 한 번도 간 적이 없으니까. 아유, 오래 썼다, 오래 써. 간단하게 교체를 해봤습니다. 그럼 끝.